여러분, 쿠팡에서 역대급 특가로 만나는 갤럭시 버즈3와 버즈3 프로 소식 안 들으면 섭섭하죠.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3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. 무려 88,940원. 이 가격에 갤럭시 버즈3를 득템할 수 있다니. 이건 거의 이어폰계의 반값 세일 아닌가요? 실버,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준비되어 있으니 취향 따라 골라보세요. 갤럭시 버즈3는 가벼운 무게와 귀에 쏙 들어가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이 특징이라 착용감이 정말 편안합니다. 운동할 때, 출퇴근길, 심지어 집에서 누워서 넷플릭스 볼 때도 귀가 아프지 않아요. 게다가 삼성의 프리미엄 사운드 기술이 들어가서 저음부터 고음까지 빵빵하게 울려줍니다. 블루투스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라 갑자기 연결 끊겨서 당황하는 일도 없습니다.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으니 충전 걱정도 덜어주죠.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갤럭시 버즈3 프로. 가격은 188,610원으로 프로라는 이름에 걸맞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역시 실버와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준비되어 있으니 커플끼리 색 맞춰서 써도 좋겠죠? 버즈3 프로는 노이즈 cancelling이 정말 예술입니다. 주변 소음 싹 차단해주니까 카페에서 공부할 때나 지하철에서 음악 들을 때 세상과 단절된 느낌. 마치 혼자만의 콘서트장에 온 것 같아요. 게다가 통화 품질도 업그레이드 되어서 중요한 전화도 깨끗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. 음질은 말할 것도 없이 풍부하고 깊이감이 있어서 음악 감상은 물론이고 영화 볼 때도 감동이 두 배. 생활 방수 기능까지 있으니 갑자기 비 맞아도 걱정 끝입니다. 가족이나 연인 혹은 나 자신에게 선물하기 딱 좋은 갤럭시 버즈3와 버즈3 프로, 이 가격에 놓치면 진짜 후회할지도 몰라요. 여러분, 이어폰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일상이 달라진다는 거 꼭 경험해보세요. 쿠팡 특가로 득템할 수 있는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